스마일 라이싱 프로퍼티. 음. 음.
자, 보시면 여기가 그 보행자 도로 그 제일 끝부분이거든요. 이쪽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를 한번 이쪽에서 저기 반대쪽 보행자 도로까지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천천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뭐가 있나? 아까 여기 구스마 팝업샵이 있었고, 그 다음 이쪽에는 리버티, 리버티 건물이죠. 리버티가 있고, 오랜만에 보행자 도로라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나왔네요. 날씨가 계속 비가 오고 그랬다가, 음, 짠짠짠짠. 사람도 많이 오고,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 이제 가차폰 회관, 저기 노란 간판이 보이죠? 가차폰 회관이 있고, 그 옆에 또 스루가야가 보이고요. 그리고 저기 앞에 파란 간판으로도 또 스루가야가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가차폰 회관 같은 거 조금 보세요. 이렇게. 어. 예전에 가게를 문을 닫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제리아도 보이네요. 근데 아키하바라에서 쉬실 때는 사이제리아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여기가 그 뭐냐 뷔페 같은 그런 식인데 음료도 무제한으로 마실 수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스루가 밀리터리, 그리고 건프라 쪽 하는 곳입니다. 돈키호테가 보이네요. 이번에 그래픽카드가 새로 나온다고 씨피유랑 엄청 홍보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사람이 엄청 많고요. 그리고 여기는 트레이더가 보입니다. 중고 게임샵이죠. 사람들이 사진 찍느라 난리네. <laughs> 오랜만이라 다들. 그리고 여기 옆에 애니메이트가 있습니다. 약간 나무 때문에 가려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laughs> 그리고 바로 옆에 또 토라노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옆에 소프마비 있습니다. 그리고 사에카노 요번에 나온다고 하는 거 이렇게 나오네요. 블루레이랑 디비디 나오는 게 구월 이십삼일 밤에라서 특정 샵이 있다는 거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토라노라는 일 층이 산리오샵으로 바뀌었어요. 산리오샵으로 바뀌었고, 여기가 타이토 스테이션입니다. 그리고 트레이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만다라케가 있습니다. 이 앞으로 쭉 가면은 저쪽에 이제 만다라케가 보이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바로 옆에 이제 이번에 이게 새로 나오는 데인데 복스 건물이 이번에 새로 생겨요. 그래서 오픈 일자가 정해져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공사 중이었었는데 한번 여기를 좀 가볼게요. 지금 공사하고 시월달에 오픈을 한다 하더라고요. 제가 유월달인가? 그때 찍었을 때 아직 공사 중이었었는데 여기 이렇게 시월 이십사일에 선행 오픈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안에는 열심히 다들 뭔가 하신 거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다시 복귀를 해서, 항상 원래 여기 저 어디냐, 여기서 이벤트를 자주 했었는데 이번에 잘 안 하네요. 이벤트 자체가 없어져서 거의. 그리고 옆에가 이제 빅카메라, 빅카메라가 이렇게 있습니다. 빅카메라가 있고, 이쪽 옆에 이제 아키바 컬처죠. 라신바 있는 데죠? 라신바 있는 데가 있고, 아미아미도 있고요. 근데 여기만 거의 이제 한 반쯤 온 거죠. 이렇게 뒤로 보시면 쫙 이렇게 온 거예요. 전경이 이렇게 됩니다. 아, 빅카메라 여기 사거리가 거의 이제 한 반절쯤 온 거고, 여기서 쭉 한번 또 가볼까요? 여기 고고카르도 보이고, 트레저러스가 새로 문을 열었더라고요, 저쪽 앞에. 음. 그리고 아쉽게 세가 이 호점 문을 닫고, 지금 그 기계들이 다 세가 삼 호점 이쪽으로 들어왔나봐요. 세가 삼 호점입니다. 음. 반대쪽에도 이렇게 있고, 지금 한창 이치방 쿠지를 하고 있죠? 그리고 저기 가운데 보이는 게 코토부키야. 코토부키야가 저 가운데 보이죠? 그 아키바 헤이라는 아케이드점도 있고, 이제 소프마 그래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도아즈, 아케이드 게임몰이죠? 이렇게 있고, 그래서 세가 일 호관입니다. 지금 코난 쪽 이벤트를 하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저쪽 멀리 보이는 게 세가 오 호점. 그리고 이렇게 반대편에 보시면 이렇게 사람들이 있고, 이것도 부크스죠? 부크스입니다. 거의 이제 끝이 다 와가네요. 그 옆에가 이제 라디오 회관이 보이고요.
이런 식으로 라디오 회관이 보입니다. 그리고 옆에 오노덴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굿즈샵 에디온 새로 생겼죠? 아소비스토어 쪽 물건을 다 여기로 뺀 것 같더라고요. 경찰차가 쓱 보이고 이제 여기가 이제 마지막입니다. 보행자 도로의 마지막. 차들이 이렇게 쓱 돌아가요. 옆으로. 이쪽으로 못 가니까. 그래서 이렇게 쭉 한 바퀴를 돌아봤습니다. 어, 오랜만에 나온 거라 굉장히 기분이 좋은데, 그리고 이제 여기가 예전에 세가 이 호점이 떴는데 다 세가 마크도 떼버리고 그 광고판도 다 뗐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아키하바라 정면 사진 찍을 때 항상 이 세가 쪽에서 올리는 그 사진이 있었는데, 음, 공사 중이라고 나오죠. 이렇게 그 앞에 정면에도 원래 그 광고가 있었는데 그걸 다 떼버렸습니다. 네. 다시 역 쪽으로 가볼게요. 역 쪽으로 가보면 이런 식으로 너무나 익숙한 게이머즈도 보이고요. 앞에 이런 식으로 부스스 있습니다. 아, 하루 예약한다고 이렇게 또 써놨네요, 여기다가. 음, 십일월에 이제 발매를 한다고 하는데 그럼 어떻게 될지. 그리고 라디오 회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오고요. 그리고 옆에는 이제 덕만 콜라보를 하는 중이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세가 사 호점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쭉 돌아봤는데요. 나중에 또 한번 기회가 되면 오시죠 또.